뭐야? 뭔 소리야?
갑자기 맛있는.
어!
뭐야, 혼자야?
야, main dish 혼자야. 한 명이야.
아니, 하오 혼자인 거지, 진짜.
Main dish 나와주세요.
외롭고 그냥 뭘 해야 되는지 잘 몰라요.
이 안무가 우리 카니 구영 형이랑 같이 짜신 거잖아요. 마음에, 마음에 들어? 메키야?
많이 좀 수정을 많이 좀 하긴 했는데.
그래, 보여줄게 just wait. 아무 신경 쓰지 않아 mistake.
보면은 약간 슬퍼하겠는데. 왜? 에? 왜? 별로라서요. 별로라서요.
해보자.
상원이가 약해서 지금 되게 너무 약해요.
없어 보이니까.
근데 지하오가 잘했다고 하니까.
My eyes were just caught on just only you. 진짜요. Yeah.
이제 화가 나더라고요.